동작들이 딱 나와 있잖아요.
네.
근데 제가 이 선생님하고 아까 수련하면서 느낀 게 정말 동작들은 끌어지는 게 아니라 전부 다 동작들이 흐르듯이 계속 이어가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네.
그게 훨씬 더 몸을 좀 부드럽게 움직이게 하고 느낌들이 좀 좋았거든요. 근데 그거 따로 어떤 방법들이 있는 건지 아니면 선생님이 그냥 수련하면서 그렇게 연결을 시켜 나가신 건지.
네. 연결되는 게 더 좋아서 저는 연결로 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저는 누워서 바닥에서 하는 게 사람들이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마치 우리가 인간이 바닥에서 누워서 지내다가 일어나서 가는 것처럼, 그래서 때로는 앉아서 시작하는 분들도 있지만 제가 하는 인요가 스타일은 대부분 누워서 시작해서 앉아서 때로는 조금 서는 것까지 들어가고 싶다 하면 서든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이어서 가는 편이에요.
딱히 어떤 규칙이 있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수련하시면서 이렇게 연결되는 것들이.
네, 규칙. 사람들의 몸을 봤을 때 저렇게 풀어주는 게 훨씬 낫다라고 생각하는 게 제 규칙이에요. 제가 제 수련을 할 땐 다르게 해요. 네. 왜냐면 내 몸은 또 다른 걸 알고 있어. 그러니까 와서 봤을 때 이 사람들은 뭐가 더 필요하다고 했을 때 그렇게. 네. 네, 감사합니다.